아, 와.
와, 존나 아깝다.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존나 맛있다.
개꿀.
남았습니다.
Snowballing.
방제 punchline 전날에.
아깝다. 와, 0골드 싫어? <laughs>
우리 팀 부자네. 20원 벌고 시작했네.
야. 정글 10골드 앞서네. 정글이 캐리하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벌써
제가 leash할게요. 형 mana 쓰지 마요.
그래.
제가 만트라로 leash함.
알았어. 한 번 써도 돼. 상관없어.
저 만트라 쓰면 형이 먹을걸요?
Sa LSA TDB.
안 해도 돼요, 그냥. 형이랑 라인 계속 밀어요. 오.
헐, 존나 먹었다, 얘네. 제이스.
두 개 먹었다.
와, 조졌네, 이거?
조졌네. 이러면 리신 leash 해줘야 되는데.
아, 이랩을 왜 이렇게 빨라?
개빨라요, 그거.
아, 진짜 작은 거 먹는 거 진짜 빠르네.
먹기는.
두 개 먹었다고?
짠 게 경험치가 너무 많아요.
First Blood.
와우.
엥?
기적같이 bottom이 진다.
bottom이 친다고?
와. 또 진다고, bottom이? 이것은 사이언스?
자, 그,
살았다.
아, 끊겼어요, 저 텔. 저 텔 끊김? 아, 이걸 끊어버리네.
괜찮아, 괜찮아. 이겼어, 여기 싸움.
오케이, 나이스. 쓰레쉬가 잘 가졌다, 이거. 저 따겠는데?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탑승감 좋네. 역시 나라카일 미드.
아, 헛소리 좀 하지 말고 너 집중해.
아, 저 형, 저 개 잘하고 있는데요?
그래. 아, 그러니까요. 자크가 안 보이는 시야에서 나와서 저도 놀랐어요. 나 아이템 존나 핫하다, 지금.
와, 라인 웃잖아, 저거.
카르마는 라인전 자체는 나쁘지 않으니까. 저도 갑자기 튀어나와서 놀랐습니다.
어떻게 아.
자크 미드.
또 땄나? 진짜 따나? 아, 안 돼! 평타! 와.
와, 조졌네? 가지 말걸!
그러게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이스 이름 쌍버프인데.
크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bottom 왜 그래? Bottom이 지고 있어.
그래, bottom 지네.
뭐지, 적 bottom이 더 잘하나? 소환이 원딜을 그렇게 잘했나? 항상 소환 원딜 걸리면 다 째했는데, 내가.
아, 이게 미드가 캐리해야 된다는 압박감에 무리해버렸네요. 죽어도 땄어야 되는데, 나한테 Q 써가지고.
아깝다.
근데 리신이 타워한테 더 맞아줄 수 있던 걸로 알았는데 안 맞아주네.
그러게.
그럼 내가 죽어도 땄을 텐데.
아, 근데 진짜 이 판은 정글이 잘해야 이기겠다. 나이스. 따따 저거. 나이스, 형 갈리오 안 보여요. 갈리오 텔포 있음.
상관없어.
아, 여기 있네.
갈리오 안 보여도 상관없어.
네, 여기 있어요.
자크 저기 있다. 자크 top이야. 싸우지마. 자크 실수했다.
자꾸.
벽 박았다.
<laughs> 뭐 안 날아온다 했네. 다이브 치나? 다이브 안 되겠지? 자크 내려갔어요. 형 마나 없는 거 보고 자크 내려간 것 같아. 텔 탔다. 아, 나 텔 없는데.
싸우면 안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했나 보다. 나 텔이 없어.
아, 조졌는데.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네.
아, 뭐 하는 거냐 이게. 아, 짜증나네. 이게?
bottom이 너무 무리했다. 하나?
아, 리얼.
와. 와, 씨. 미드 커버할게요. 하필 내가 텔이 없어가지고. 아까 끊긴 것 때문에. 이거 아닌데? 진짜 저거 아닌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서포트 왜 저래?
<laughs> 아, 이거 4kill 1death거든요, 저? 굉장히 불편하네요, 팀.
와, 서포 왜 저러지? 쟤네 왜 잘하다가 이 판 와서 똥 싸지? 슬프다. 나이스.
더블 킬.
아니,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모르겠다, 나는. 드레이븐이. 리신은 괜찮은데 상태가 자크 안 보인다.
자크 어딨지?
조심해라.
네.
아, 나도 미드 라인전에 집중해야 되겠다. 자꾸 bottom 보다가 미드도 말리겠다 이러다가.
그러니까. 형 랩차나.
그니까 렙 차이 난다 이거.
응? 뭔 top으로 와. 아, bottom 깼구나.
다 안 보여.
Swap해야지 뭐.
얘 블루 받았다.
네. 텔포 있고. 자크 mid인 것 같은데요? 아, 느낌이 여기 있는 것 같아. 캐틀. 안 되겠다.
캐틀 자를 것 같은데?
어, 되네.
무조건 자르자 이거. Q 실화냐?
미안.
이거 계속 빨리 봐, 빨리 봐야 돼. 제이스.
오, 더블 킬.
약간 나 봐줄래?
오케이. 점멸은 없거든요. 형 와드 있어요.
나 있어. 나 봐줘봐. 아니다. 안 되겠다. 킬은.
자크 올라와요.
주포라서 킬이 안 나오겠다 이거.
어, 잡겠다. 오우. 오우. 나 왜 그래? 아, 그렇게 뒤지면 안 되나? 오.
아씨, 야, 쉴드 안 씌워주냐 제대로? 방금 씌워줄 수 있었잖아.
잘못 클릭했어요.
너 진짜.
아.
빡쳐. 이거 존나 잘했거든요 저 진짜.
아.
방금 한타?
아. 이거를 왠지 실수를 하네.
이거 못하면 안 돼. 니 킬 진짜 많이 먹었어 이거. bottom이 못하고 지금 mid top 정글이 잘해야 돼 그냥. 게임 이기려면.
어, 형, 너 죽나, 설마? 그럼 안 되는데.
따겠다 저거. 나이스. 드레이븐 1kill 먹는다 드디어.
아, 다행이다.
드레이븐 킬 저 많이 모았네 그래도. 300원 더 먹은다.
아, 형, 죄송해요.
아니야, 집중해, 집중해.
클릭 실수하면 어떡해.
아, 그러게요. 근데 리신한테 씌워줬지, 왜?
실수할 게 따로 있지.
아, 부러워.
이거 각 나왔다 또. 까비.
아깝다.
리신이 괜찮게 하거든? 그래도.
되게 잘하네. 트레이서 형.
Bottom 좀 먹어. 탑카르마예요.
갈리오 bottom. 할래요, 이거 다?
아, 잠깐만.
할 거면.
한타 해야 돼. 싸움 났다.
어!
하나 묶어봐.
어! 이렇게 되네, 이게.
자크 묶어써야 되는 것 같은데. 자크가 2가 빠졌거든, 궁이랑.
아, 근데 제이스 풀 뺐으니까 뭐. 애들 와요.
궁이 저 스턴 대박.
갈리오 전면 쓴다.
평화가 엘라 키리비.
갑시다!
잡았고, 이것도.
Nice.
더. 스턴 한 번 더 되거든?
Q! 아.
흔들리지 말아요.
빠지자. 됐어, 됐어.
될라나?
될 것 같은데.
오, 잠깐만. 저걸 왜 밟아?
나, 막아줘.
사 엘라 사 키리비.
잘 싸웠다, 뭐. 이 정도면.
하, 제가 잘해야지 게임을 이길 것 같습니다. 다 잘해야 돼, 그냥. 카르마도 지금 또 무난하게 잘 크고 있어서 좋거든요, 상황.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까 제이스 프리 몇 분이죠? 19분에 미드 프리에요.
오케이.
이거밖에 못 봤음. 와, 드레이븐 1코어 10m 뭐요?
와, 선시미터네, 드레이븐.
<laughs> 오진다. 하긴 저래도 딜이 나온 챔피언이라.
자크 위치 보인다.
응. 제이스. 욕 먹을게요.
용, 일단 용 먹자, 우리끼리. 그리고 갈리엄 잘라볼까?
지금 갈게요.
어.
갈리오 궁 타버리면. 아씨.
묶어봐.
평화가 함께하시길.
와, 이걸? 산다고?
아니, 안 살았어.
다행이다.
클리어만, 클리어만. 싸우는데, 이 새끼들? 돌았나?
나 그건 아니지. 빨자.
싸움 났어, 싸움 났어.
아, 텔 못하는데, 텔 없어서.
미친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탑 깨졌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니까 얘네 교환해, 자꾸.
네, 계속 교환하네요. 역으로 밀죠, 그냥. 미드. 젤라는 모르겠다. 캐틀 집 간 거 같은데.
드레이븐, 방금 드레이븐 죽었나요, 님들? 안 죽었으면 이기겠는데? 상황이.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아, 그래도 바람 두 개라서 빠르긴 빠르다.
빠르네, 하씨.
괜찮네. 450이 나오네, 루덴까지 가니까.
이거 아닌데.
좋습니다. 좋습니다. 캐리해볼까요? 드레이븐 환호중처 보고.
아, CC.
안돼. 집중하자.
갈리오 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어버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들어갔다. 리신 그래도 살아서 다행이다.
저 텔 있어요. 20초.
빠르게 먹어볼까?
이거 될 것 같은데?
30초 남았네.
여차하면 텔 타면 되거든요.
Bottom에 가, 일단. Bottom 라인 관리.
네. 먹었다. 드레이븐이 레벨이 더 높네? 뭐지? 우리 팀 leveling이 되게 잘 됐네.
미드 걸릴 것 같은데.
와, 미치겠네.
저거 CC 무적이죠? 바운스님들. 저때 CC 안 걸리지?
CC 무적일걸요, 아마?
빡치네. 롤이 너무 어려워졌어. 후반 가면 잡을 수 있냐고요?
뭐야, 이거.
그러게요. AD가 약하면 안 돼.
평화가 함께하시길.
나 블루 친다? 무조건 걸면 좋은데. 제이스 top이라. 그치.
어!
걸었다. 갈리오 나이스. 이것도 끊었다.
잡았다, 이것도.
사 엘레사 튀리비. 흔들리지
나이스. 오! 형, 저 쉴드 없어요.
아니야, 괜찮아.
평화가 함께하시길.
잡았거든?
살렸다.
나이스, 잘했어.
마지막에 쉴드 걸었어.
쭉 밀어.
흔들리지 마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막아준 계속.
라스리안 온리.
그렇지, 계속 만트라 계속 씌워라. 그런 식으로.
어!
까비. 하나만 얻어 걸리면 되는데.
나이스!
잡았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다행이다. 와씨, 뭐야, 이거.
쭉 빼, 쭉 빼. 뺄 수 있어. 스턴.
잡겠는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인생.
다행이다, 나. 만트라 R. 만트라 W. 아, 그래. 시간 끌어라. 시간 끌어라, 그냥.
땡.
아, 좀만 더 끌 수 없었나? 아깝네.
쉴드 쿨이었어요.
좀 뒤에서 집 가야지, 랜디라. 어? 집중 안 하냐?
아니, 근데, 아니, 여기, 와, 아니, 근데 핑크인데, 여기로 뛸 생각을 하지?
얘네 지금 화났다고. 이득 못 봐서.
와.
아, 전령을 제물로 주네. 야, 너 무조건 불용 싸움 해야 돼, 이거.
응. 아, 근데 전령을 왜 줘?
제이스 지금 너무 많아.
야, top에다 전령 깔아놓지.
그니까 그냥 top에 깔지.
빨리 먹으면 안 돼. 빨리, 빨리 먹지, 그냥. 오기 전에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여러분들 싸우지 마세요, 님들. 아, 이번 판도 게임 집중해야 돼가지고 채팅창을 못 보겠네.
형, 제이스 집 가요. 제이스 집 가요.
오케이, 오케이.
저 top 막으러 갈게요, 그냥. 딸리겠다, 얘도. 저거 그냥 top 막음. 어우, 쉣. 망했는데. 미드 가는 중. 아, 근데 bottom이 너무 무리한다, 계속 아까부터.
아, 집중 좀 하자, 집중 좀, 얘들아. 1전 주고 2차를 막자.
지켜보죠, 이거. 아, 얘네 미드 밀 생각 없어 보이는데?
바로 가는데, 얘네들.
응, 바론 가네. 아직 안 친다. 진다.
가엔나 평화가 함께하시길.
형, 더 조심, 더 조심, 여기 더, 여기 더.
오케이.
집중하세요.
위에 갈리오. 아, 위에 이거. 스웨인이 났다,
스턴 제대로 넣었거든?
아우, 귀신 죽었네.
노만하다.
형 살 수 있어요?
아니, 못 살 것 같은데. 잠깐만, 만화 생겼다.
잠만. 이걸? 펑. 형, 아, 살았다.
아, 까비, 까비.
아, 잡았다.
잡긴 했지. 잡긴 했는데. 어디 보자. 진짜 게임 개판이네요. 아, <laughs> 나 진짜 개싸움이야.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여기는 역시 그냥 개싸움 잘하는 애들이 이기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도 저도 신드라 가서 다행이네요. 한 개싸움 하죠? 형님들?
인정.
좀 잘 싸우네요. 지금 다 죽여서 바론 가면 되거든, 바로?
지금 바론 가자고? 오케이, 오케이.
될 것 같아. 지금 저쪽 멀어서.
하긴 만트라 있어서.
드븐이 있어서 무조건 된다.
바로 쳐, 바로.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
내가 먹었다, 먹었다. 이거 우리 거다.
응.
근데 위험한 게임에다가 모렐로 터져가지고 마나 생겼었어요. 모렐로가 이래서 사기야. 방금 모렐로 없었으면
아, 드레이븐은 궁이 신의 한 수였다. 못 잡았으면 큰일 났네.
신의 한 수 한번 뽑아줘야지. bottom 똥 싸고 있는데. 스트레스는 괜찮게 하거든요? 미드 로밍부터 해가지고 괜찮았는데 케어 잘해줬는데 드레이븐이 약간 무리충인 것 같아요. 원래 드레이븐 하는 애들이 다 그렇잖아. 근데
다 그렇죠. 뭐야, 이거.
끊었다, 갈리오는.
네.
이기지 않을까요, 제가? 이건
아, 근데 갈리오 되게 세다. 그,
잡았어.
나이스.
이건 이겨야지. 이거 지면 갈리오 14기 챔프지 진짜.
인정.
내가 지금 몇 킬인데 지금. 갈리오 하나 못 잡겠냐 탱커를. 근데 이기긴 했는데 조금 아프네요 갈리오도. 14기는 아니고 사긴 맞다고? 그거 인정합니다. <laughs> 갈리오 사기긴 해요 지금.
드레이븐 왜 이게
끝낼 수 있냐?
형 미드 오면 될 것 같은데.
나이스 잘 끌었다. 오긴 했거든? 이겼다.
누가,
끝났다. 캐리했다. 랜드라 버스 잘 탔냐?
미드 잘한다, 진짜.
<laughs>
아, 미드 왜 지금 마스터예요? 챌린저 안 해요?
아 진짜 그러게다. 모르겠다. 너가 잘한다는 미드 쟤 좀 별로 못하던데? 쟤? 쟤? 별로 못하거든? 좀 별로 상대 안 돼.
음.
그래, 한번 역사 한번 따줬다. 랜들이 버스 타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아, 기분 좋네.
버스 한번 타보고 싶어 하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멱살 따줬습니다. 네. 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아, 기분 좋아.
아, 진짜 신드라로도 대박 캐리 한번 했네. 요즘 신드라가 mid 1tier라서 제가 또 신드라 많이 하면서 또 솔직히 제가 신드라로 승률 17%까지 찍으면서 팀운의 극악을 보여줬는데 다시 진짜 꾸준히 꾸준히 해가지고 빡겜 해가지고 제가 신드라 승률 진짜 50%까지 올렸어요 지금. 지금 진짜.
와, 승률 오진다.